여러분, 혹시 아침마다 몸이 뻣뻣해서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힘드신가요? 저도 환자분들 진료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루에도 수십 번 듣습니다. 김영희 할머니께서 지난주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아침만 되면 온몸이 굳어서 화장실 가는 것도 힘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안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약이나 영양제부터 찾지만 사실 해답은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어요. 우리가 평생 소홀히 해온 특정 부위 관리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박철수 아저씨 같은 경우에요. 육십 대 중반인데 매일 아침 온몸이 쑤시고 아프다고 하셨죠. 혈압약도 드시고 관절약도 드시는데 별로 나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신 거예요. 선생님, 이게 뭐냐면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사실 우리 몸에는 혈액순환의 핵심이 되는 교차점들이 있어요. 마치 고속도로의 분기점처럼 말이죠. 이곳만 제대로 관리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몸 전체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런 곳들을 그냥 지나치죠. 씻을 때도 대충, 말릴 때도 대충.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세요. 이순자 할머니는 팔십이 넘으셨는데도 이 방법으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십니다. 아이고, 이제 아침에 벌떡 일어난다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방법을 따라해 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그냥 평소에 하던 일을 조금만 다르게 하면 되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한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더욱 좋아요. 이 방법을 실천한 환자분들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정말 신기할 정도예요. 선생님, 정말 몸이 가벼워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하루에도 몇 분씩 계십니다. 심지어 칠십이 넘은 장명화 할머니는 이제 손자를 안아 올릴 수도 있게 됐다면서 눈물까지 보이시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변화가 삶 전체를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육십 년 넘게 환자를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발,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그리고 등과 두피. 이 네 부위만 매일 오 분 관리해도 전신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왜냐고요? 이곳들은 혈관, 림프, 신경이 모여있는 몸의 교차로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강민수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오십 대 초반이셨거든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온몸이 찌뿌둥하고 하루 종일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저 정말 젊었을 때와 다르게 몸이 말을 안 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드렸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시더니 한 달 후에 오셔서는 선생님, 정말 달라졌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네 부위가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은 마치 도시의 교통망과 같아요. 혈관은 도로고 림프관은 하수도, 신경은 전깃줄 같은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모이는 곳이 바로 이 네 부위입니다. 여기가 막히거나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전체 시스템이 둔해지는 거예요. 특히 현대인들은 이런 부위들을 정말 소홀히 해요. 샤워할 때도 빨리빨리, 말릴 때도 대충대충. 그러다 보니 노폐물이 쌓이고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김수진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는데 삼십 대 후반 직장 여성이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너무 붓고 피곤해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분한테 이 네 부위 관리법을 알려드렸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주 만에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몸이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는 거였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특히 다리 붓기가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방법의 핵심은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이 네 부위를 조금 더 신경 써서 관리하는 거죠. 씻을 때 조금 더 꼼꼼히, 말릴 때 조금 더 완전하게, 그리고 가끔씩 마사지도 해주고, 이렇게만 해도 몸 전체의 순환이 개선됩니다. 이현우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정말 극적인 사례였어요. 칠십 대 중반이신데 당뇨도 있고 고혈압도 있으셨거든요. 매일 약 여러 개씩 드시면서도 몸이 너무 무겁다고 하셨죠. 그런데 이 방법을 꾸준히 하시더니 혈당 수치도 안정되고 혈압도 좋아지셨어요. 선생님, 이게 정말 효과가 있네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부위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발은 우리 몸의 펌프 역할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곳이에요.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십 분만 담가 보세요. 혈액이 잘 돌고 붓기가 가라앉습니다. 발바닥을 부드럽게 문지르면 소화도 개선되거든요. 박영수 할머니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팔십 대 초반이신데 매일 다리가 붓고 소화도 안 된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발 족욕을 권해드렸죠. 처음엔 이런 것도 효과가 있나 하고 의심스러워 하시더니 일주일 후에 오셔서 정말 신기해요. 다리도 덜 붓고 소화도 훨씬 나아졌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발에는 정말 많은 혈관과 신경이 모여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반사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발을 따뜻하게 해주고 마사지를 해주면 전신순환이 개선되는 겁니다. 마치 리모컨으로 텔레비전을 조작하는 것처럼 발로 전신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꼭 발가락 사이까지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치거든요. 이정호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사십 대 중반 남성분이셨어요. 족욕은 열심히 하시는데 자꾸 무좀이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발가락 사이를 제대로 안 말리고 계셨던 거예요. 선생님, 그냥 수건으로 대충 닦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발가락 사이는 습기가 가장 많이 남는 곳이라 세균이나 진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하나하나 벌려서 완전히 말려야 한다고 알려드렸죠. 그 후로 이정호 씨가 발가락 사이까지 꼼꼼히 말리시더니 무좀도 없어지고 발 냄새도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런 간단한 것만으로도 이렇게 달라지네요 라고 하시면서 정말 놀라워 하셨어요. 족욕을 할 때는 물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혈관에 부담이 되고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별로 없거든요. 사십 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손목 안쪽에 대봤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딱 맞아요. 김철민 아저씨는 당뇨가 있으셔서 발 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셔야 했어요. 선생님, 당뇨 때문에 발이 저리고 감각도 둔해져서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족욕하시고 발바닥 마사지도 해주시라고 했죠. 몇 달 후에 발 저림도 많이 줄어들고 혈당도 안정적이 됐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부위인 겨드랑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겨드랑이에는 스무 개 이상의 중요한 림프절이 있습니다. 땀을 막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야 해요. 샤워 후 완전히 말리고 화학 성분 강한 데오드란트 대신 천연 성분을 쓰세요. 그리고 아침마다 이 분 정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면 면역력이 달라집니다. 조미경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어요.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이셨는데 자주 감기에 걸리고 몸살도 잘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정말 면역력이 약한 것 같아요. 계절만 바뀌어도 아프고 스트레스만 받아도 몸이 아파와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겨드랑이 관리를 전혀 안 하고 계셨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겨드랑이를 그냥 씻고 데오드란트 발라서 끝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게 큰 문제거든요. 겨드랑이는 우리 몸의 림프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 중 하나예요. 림프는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중요한 시스템인데 여기가 막히면 독소가 쌓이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조미경 씨에게 겨드랑이 마사지를 알려드렸어요. 매일 아침 샤워 후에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마사지하라고 했죠. 처음엔 이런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시더니 한 달 후에 오셔서는 정말 신기해요. 요즘 감기도 안 걸리고 몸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데오드란트 선택도 정말 중요해요. 시중에 파는 대부분의 데오드란트에는 알루미늄 같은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 있거든요. 이런 성분들이 모공을 막고 림프 순환을 방해하는 거예요. 김동수 아저씨 같은 경우가 그랬어요. 오십 대 초반이신데 겨드랑이에 자꾸 뭔가 만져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겨드랑이에 뭔가 딱딱한 게 만져져서 걱정이에요 라고 하시길래 검사해 보니 림프절이 부어 있었던 거예요. 알고 보니 강한 데오드란트를 매일 많이 사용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천연 성분 데오드란트로 바꾸고 겨드랑이 마사지를 하라고 했죠. 마사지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팔을 들어 올리고 반대편 손으로 겨드랑이 안쪽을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지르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살살 해야 합니다. 혈관과 림프절이 예민한 부위라서 강하게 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거든요. 이영희 할머니는 칠십 대 후반이신데 이 방법을 실천하신 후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몸이 정말 가볍고 기운도 좋아졌어요. 그리고 팔을 들어 올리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겨드랑이 림프가 잘 순환되니까 어깨 주변 근육도 풀어진 거죠. 세 번째 부위는 허벅지 안쪽입니다. 특히 서해부에는 큰 혈관과 림프절이 몰려 있어요. 여기가 막히면 다리가 붓고 피곤하고 간 수치까지 나빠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나비자세 스트레칭을 꼭 알려드려요. 하루 이 분만 해도 다리가 가볍고 간 기능도 좋아진다니까요. 한상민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사십 대 후반 직장인이셨는데 매일 의자에 앉아서 일하다 보니 다리가 자주 붓고 피로감이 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요즘 오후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 저녁에 집에 가면 쓰러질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 안쪽 관리법을 알려드렸죠. 허벅지 안쪽, 특히 사타구니 부분은 정말 중요한 곳이에요. 여기에는 대퇴동맥이라는 굵은 혈관이 지나가고 서해 림프절이라는 중요한 림프절들이 모여 있거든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하루 종일 앉아 있다 보니 이 부위가 압박을 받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한상민 씨에게 나비자세 스트레칭을 알려드렸어요. 바닥에 앉아서 발바닥을 마주 대고 무릎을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내리는 동작이죠. 처음엔 이런 간단한 동작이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스러워 하시더니 이 주 후에 오셔서는 정말 신기해요. 다리 붓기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부위가 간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아시나요? 간에서 해독된 혈액이 하체로 내려가는 주요 통로가 바로 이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막히면 간에 부담이 가고 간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박수진 씨 같은 경우가 그랬어요. 박수진 씨는 오십 대 초반 여성분이셨는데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계속 높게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술도 안 마시고 약도 별로 안 먹는데 왜 간 수치가 높을까요? 라고 걱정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오래 앉아있는 일을 하시면서 허벅지 안쪽 순환이 정말 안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매일 나비자세 스트레칭과 함께 허벅지 안쪽 마사지도 하라고 했어요. 양손으로 허벅지 안쪽을 사타구니 쪽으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하는 거죠. 세 달 후에 다시 검사를 받으셨는데 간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이런 것만으로도 간 수치가 좋아질 수 있는 거였어요 라고 하시면서 놀라워 하셨어요. 나비 자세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리해서 무릎을 바닥에 닿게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신의 유연성에 맞춰 천천히 해야 합니다. 김영철 할아버지는 칠십 대 초반이셨는데 처음에 너무 무리하게 하시다가 근육을 다치실 뻔했어요. 할아버지, 천천히 하세요. 조금씩 늘려가면 돼요 라고 말씀드렸죠. 그 후로 김영철 할아버지가 매일 조금씩 하시더니 석 달 후에는 선생님, 이제 다리도 가볍고 소화도 잘 되고 정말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허벅지 안쪽 순환이 좋아지니까 전체적인 하체 순환도 개선되고 소화 기능까지 좋아진 거죠. 마지막 네 번째 부위는 등과 두피입니다. 등 근육이 뭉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고 두피가 굳으면 기억력이 떨어져요. 샤워할 때 긴 브러쉬로 등을 씻어주세요. 그리고 두피를 원을 그리며 삼 분 정도 마사지해 보세요. 머리가 맑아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최병호 씨라는 환자분이 계셨어요. 육십 대 초반이셨는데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요즘 방금 뭘 하려고 했는지도 까먹고 책을 읽어도 집중이 안 돼요 라고 걱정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목과 어깨가 정말 딱딱하게 굳어 있었거든요. 등 근육과 뇌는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목 뒤쪽과 어깨 주변 근육이 뭉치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되거든요. 특히 현대인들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 목이 앞으로 나오고 어깨가 말리는 자세가 되잖아요. 그러면 목 뒤 근육들이 계속 긴장하게 되는 거죠. 최병호 씨에게 샤워할 때 긴 브러쉬로 등을 마사지하라고 했어요. 특히 목덜미부터 어깨뼈 사이까지 꼼꼼히 문지르라고 했죠. 그리고 두피 마사지도 함께 하라고 알려드렸습니다. 한 달 후에 오셔서는 선생님, 정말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에요. 집중력도 좋아지고 잠도 잘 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피 마사지도 정말 중요해요. 두피에는 수많은 혈관과 신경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굳으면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머리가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요. 이미숙 씨라는 분이 그랬어요. 사십 대 후반 직장 여성분이셨는데 만성 두통에 시달리고 계셨거든요. 선생님, 저 정말 머리가 맨날 아파서 진통제를 달고 살아요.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왜 이럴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피를 만져보니 정말 딱딱하게 굳어 있었어요. 그래서 매일 두피 마사지를 하라고 했죠. 손가락 끝으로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지르라고 했습니다. 두피 마사지는 정말 간단해요. 양손 끝으로 머리 전체를 감싸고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는 거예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고 기분 좋을 정도로 살살 해야 합니다. 특히 정수리 부분과 목덜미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주면 좋아요. 이미숙 씨가 이렇게 한 달 동안 하시더니 두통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등 마사지할 때는 긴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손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꼼꼼히 할 수 있거든요. 김태우 아저씨는 오십 대 중반이셨는데 등이 자주 뻐근하고 잠을 잘 못 잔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저 밤에 뒤척뒤척 하다가 새벽에 깨는 일이 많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샤워할 때 등 마사지를 하라고 했어요. 특히 어깨뼈 사이와 허리 위쪽 부분을 중점적으로 하라고 했죠. 그랬더니 한 달 후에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등이 가볍고 잠도 깊이 자게 됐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등 근육이 풀리니까 자율신경도 안정되고 수면의 질이 좋아진 거죠. 이제 실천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네 부위를 다 합쳐도 하루 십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월요일은 발, 수요일은 겨드랑이, 금요일은 허벅지, 일요일은 등과 두피. 이렇게 요일마다 한 부위만 집중해도 효과는 분명히 나타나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처음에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많은 분들이 선생님, 이걸 매일 다 해야 하나요? 라고 걱정스러워 하세요. 그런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 오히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서 금방 포기하게 되거든요. 나눠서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정마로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오십 대 후반 자영업자셨는데 정말 바쁘신 분이었거든요. 선생님, 저 정말 시간이 없어서 운동도 못하고 관리도 못해요. 이것도 시간 많이 걸리면 못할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요일별 방법을 알려드렸죠. 월요일에는 발 관리만 하는 거예요. 족욕하고 발바닥 마사지하고 발가락 사이까지 완전히 말리기. 이것만 해도 오 분이면 충분해요. 정마로 씨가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꾸준히 하시더니 한 달 후에 정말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수요일에는 겨드랑이 관리입니다. 샤워할 때 꼼꼼히 씻고 완전히 말리고 마사지해주기. 이것도 이, 삼 분이면 돼요. 그런데 이걸 꾸준히 하면 면역력이 정말 좋아져요. 강수정 씨라는 분은 요즘 감기도 안 걸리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금요일에는 허벅지 안쪽 관리죠. 나비자세 스트레칭하고 허벅지 안쪽 마사지하기. 이것도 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한 관리예요. 박민수 씨는 금요일마다 이걸 하고 나면 주말에 다리가 정말 가벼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요일에는 등과 두피 관리입니다. 샤워할 때 등 마사지하고 두피 마사지하기. 이것도 오 분 정도면 돼요. 그런데 이걸 하고 나면 일주일 동안 쌓인 피로가 확실히 풀려요. 김영란 씨는 일요일에 이걸 하고 나면 월요일 아침이 정말 가벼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요일을 나눠서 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자극을 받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나눠서 하면 각 부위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도 있고 부담도 없어요. 무엇보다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물론 시간이 여유로우신 분들은 매일 조금씩 다 하셔도 돼요. 이순덕 할머니는 칠십 대 후반이신데 매일 아침 이 네 부위를 조금씩 다 하세요. 하루 십 분 정도 투자하는 건데 몸이 이렇게 좋아지니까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요일별로 나눠서 하는 게 더 실용적이에요. 여러분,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팔십 세, 구십 세에도 시작하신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오늘부터 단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 내일의 발걸음, 내일의 미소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가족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 저희 병원에 다니시는 최고령 환자분이 구십일 세 할머니세요. 김말순 할머니인데 팔십오 세에 이 방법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 가족들이 할머니 이런 걸 왜 하세요? 라고 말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가족들이 더 놀라고 있어요. 할머니가 이렇게 건강하실 수 있나면서 말이죠. 김말순 할머니께서 지난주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선생님, 저 요즘 증손자랑 같이 놀 수 있어요. 예전엔 몸이 무거워서 못했는데 이제는 바닥에 앉아서도 일어날 수 있고 계단도 혼자 올라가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죠. 이런 변화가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김말순 할머니도 처음 한 달은 별로 차이를 못 느끼셨다고 해요. 그런데 두 달째부터 어라, 뭔가 다른 것 같은데 하고 느끼기 시작하시더니 여섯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꾸준함이 정말 중요한 거죠. 박영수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여든세 살에 이 방법을 시작하셨는데 처음엔 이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나 하고 반신반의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선생님, 제가 이렇게 건강할 수 있을 줄 몰랐어요. 매일 아침이 즐거워요 라고 하세요. 심지어 텃밭도 다시 시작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몸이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올바른 관리만 해주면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네 부위 관리법이 바로 그 열쇠예요. 물론 처음엔 귀찮고 번거로울 수 있어요. 새로운 습관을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몸에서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달만 지나면 이게 없으면 안 될 정도로 습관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신하는 건 이거예요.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이 방법을 가족들과 함께 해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서로 격려도 하고 챙겨주기도 하면서 말이죠. 건강한 가족이 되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